통역 전문가 카심, 카심.
끝.
카심할 때 왜 마줬어 너?
카심입니다. 그래도 3초가 넘어갔잖아.
진짜 빨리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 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시작. 안녕하세요. 영화 교섭에서 교섭 전문 외교관 역할을 맡은 황정민입니다.
중동 지역 전문 국정원 요원 박대식 역의 현빈입니다.
유일한 통역 전문가 카심 역을 맡은 강기영입니다.
교섭은 최악의 피랍 사건으로 탈레반 인질이 된 한국인들을 구하기 위해
아프가니스탄으로 향한 외교관과 현지 국정원 요원의 교섭 작전을 그린 영화입니다.
불가능한 교섭 작전에 나섰던 이들의 따뜻한, 뜨거운 이야기를 다룬 교섭. 1월 18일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영화 교섭이 궁금하시다면 극장에서 만나요.
안녕.
이걸 어디다 틀 건데요, 근데? <laughs> 이렇게 빠른 거.
우리한테는 하루밖에 시간이 없습니다.